네, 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 소장 이경입니다. 요즘에 참 재밌는 게 저는 주로 부동산, 공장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랑 어떻게 하면은 내가 공장을 잘 살 수 있고 시설 자금을 잘 받을 수 있고 이자를 아낄 수 있고 이걸 법인으로 사는 게 나아, 개인으로 사는 게 나아, 아니면 이걸 지금 법인으로 사는 게 나아, 다음 법인으로 사는 게 나아, 아니면 내 아들 명의로 사는 게 낫겠어, 내 명의로 사는 게 낫겠어, 대출은 정책자금 받는 게 낫겠어, 은행 거 받는 게 낫겠어, 은행은 어느 은행을 써야 되는데, 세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농지전용부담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 이미 상황이 벌어진 다음에 메꾸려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잘못된 컨설팅, 그러니까 이게 단편적인 하나만 보고 컨설팅을 받고 이거 하나에서는 득을 받지만 나머지 거에서 손실을 보는 그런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봐요. 그래서 꼭 잘 좀 따져보시고 공부하시고 하나만 보지 마시고 다양하게 보시고 재무와 부동산과 투자와 이 모든 걸 좀 전반적으로 보시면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하게 대표님 요거는 세금이 좀 깎아집니다. 대표님 여기는 무조건 지금 하셔야 돼요. 대표님 요거 대출은 뭐 운전자금 무조건 지금부터 받으셔야 돼요. 그렇게 가셨다가 나중에 낭패 보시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봅니다. 자금도 운전자금 먼저 받을 건지 시설자금 먼저 받을 건지 동시에 받을 건지 아니면 텀을 좀 둘지 신용을 언제 넣을 건지 기계자금 언제 받을 건지 다 틀리거든요. 하나 잘못 건드리면 다 흐트러지니까 그 부분도 종합적으로 내가 타임 스케줄을 정하고 그 스케줄 안에서 결정해서 진행할 수 있는 현명한 똑똑한 우리 공장 사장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대표님들, 우리 사장님들 부자 되시고 재벌로 은퇴하시는 그날까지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